안녕하세요. 그냥벽입니다. 오늘은 니달리입니다. 상대는 리신인데요. 제가 생각하는 니달리 대 리신 구도는 현 패치 버전은 리신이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무난하게 풀캠 구도로 가면서 서로 동성장이라고 가정하면 육 렙부터 리신이 유리해지기 시작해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리신이 니달리보다 약한 구간은 일 렙에서 삼 렙 구간인데 니달리 입장에서는 이 구간을 이용해서 게임 초반 템포를 빠르게 올리면 좋습니다. 일단 레드 삼 캠을 돌아주는 게 좋습니다. 레드 쪽 캠프를 먹어야 교전에 도움이 되기 때문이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게임 초반 상대팀이 인베를 왔다가 걸려서 카이사가 플래시가 빠지고 시작합니다. 이렇게 되면 bottom 삼 캠 갱킹각도 생각은 해두고 시작합니다. 리신의 시작 위치는 초반 와드를 못 써서 정확히는 모르지만 이 픽 구도에서는 bottom을 봐주기 위해서 역buff를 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초반 압박 구도가 중요한 카이사 니코를 이용해서 게임을 푸는 게 쉽기 때문이죠. 일단 레드 삼 캠을 돌아준 뒤 상황을 보는데 bottom이 딜교가 치열해서 갱각이 나올 만한 상황, 이러면 노플인 카이사를 잡아줍니다. 원래 여기서의 기본 움직임은 집을 가서 템을 사오고 레오나와 같이 아군 위캠으로 달리는 겁니다. 이유는 리신이 정buff 풀캠일 경우 사 렙을 찍은 뒤 아군 윗정글에 들어오게 되면 대치가 길어지거나 사 렙 리신한테 캠프도 뺏기면 캠프젠 차이가 벌어져서 정글 레벨 차이로 벌어지기 때문이에요. 이를 레오나를 잠깐 땡겨서 캠프 방어에 힘을 주고 템을 사와서 수비하는 게 정석 움직임입니다만 그건 다른 정글 챔피언일 때 그렇게 하는 게 좋습니다. 니달리로는 초반 게임 속도를 빨리 굴리는 게 편한 편이에요. 여기에서 아군 bottom이 라인을 미는 동안 바로 상대 블루 쪽으로 들어가 봅니다. 블루 쪽에 상대 리신이 없다면 정buff가 확정이고 정buff가 확정이라면 여기에서 바로 mid ganking으로 꺾어서 리신이 사 렙으로 미드 커버를 오기 전에 미드 주도권을 먼저 강제로 잡아야 합니다. 상대 미드가 이후에 있을 카정 방어 싸움에서 아군 정글 백업을 못 오게 말이죠. 들어갔을 때 여기에서 상대 리신이 보인다면 두껍이나 블루 정도만 스마 싸움으로 뺏고 리신의 사 렙 타이밍만 늦춰주고 교전을 길게 안하고 바로 도망갈 생각을 하면 됩니다. 교전이 길어진다면 적 bottom이 먼저 합류를 해 불리한 상황이 만들어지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만약 리신한테 스마 싸움을 지면 게임이 많이 불리해지긴 합니다. 하지만 앞서 말했듯 니달리 리신 구도에서 니달리가 초반 승부수를 띄우는 게 꽤 유의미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한 플레이입니다. 인게임 상황에서는 제가 블루로 뛰었는데 리신이 보이지 않았고 리신은 니달리의 갱킹 턴수를 맞추려고 미드 갱을 찔렀네요.
좋은 선택은 아닙니다. 니달리 대 리신 구도에서 니달리가 선턴을 썼을 때 리신은 일단 안전하게 사 렙, 육 렙을 찍는 게 굉장히 중요한 매치업인데 이렇게 되면 리신의 사 렙 타이밍이 늦어지는 것 때문에 리신의 역턴 공격을 대비하기 쉬워집니다. 귀환을 하는데 반피로 여기로 온다는 건 죽고 싶단 뜻이죠. 리신도 죽여줍니다. 아랫기까지 먹어준 뒤 귀환을 하려는데 정글 위치 배제하고 라인 이득 보려는 탈리아. 탈리아까지 피를 빼줍니다. 이제 저는 귀환이 끊겼고 상대 미드피, 플까지 뽑았으니 리신이 선칼부를 했다면 미드 주도권 바탕으로 저 칼부까지 턴을 째려고 하는데 여기서 리신이 칼부를 지키러 와도 손해, 지키러 오지 않아도 손해를 볼만해요. 지금 리신은 늑대 두꺼비를 먹지 않았는데 여기서 두 번째 칼부를 지키러 오면 삼 렙으로 와야 하고 미드 주도권도 없어서 불리한 교전을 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늑대 두꺼비를 돌리고 있다면 칼부를 줘야 하고요. 가불기 카정각이 나왔기 때문에 카정각을 봅니다. 보통 선칼부라면 사 분 일 초쯤 나오는 게 정석이라 미리 창을 던졌는데 칼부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와드 정도만 받고 귀환하려는데 와드 박는 순간 리신한테 피가 좀 갈렸네요. 게다가 칼부도 나온 걸 보니 리신이 칼부에서 jungling 실수를 했나 봅니다. 미드 피 상황이 좋아서 저 칼부에서 싸우고 싶지만 제 의도를 보고 전부 모여드는 상대팀, 굳이 싸워줄 필요 없죠. 바위게 위캠프를 전부 먹어준 뒤 귀환하려고 했는데 리신이 아군 칼부로 뛸 가능성이 있어서 막아줄 겸 미드도 갱킹각을 살짝 봐줍니다.
사냥감을 절대 놓치지 않아.
이미 정글이 유리한 상태라서 최대한 이속 템트리를 맞춰주고 빠르게 게임을 굴릴 생각합니다.
하늘의 별을 바라보는 게 좋으니라.
여기서 리신이 계속해서 leveling 안하고 턴을 쓰는 게 모습이 보이는데 이러면 니달리도 계속 씨씨 서폿이랑 같이 교전 유도해주면 게임을 빨리 굴릴 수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리고 초반부터 계속 개입해줘서 bottom이 망가진 상황. 메인 sitting 라인은 bottom으로 동선을 잡아주면서 레오나랑 같이 계속 교전해주면 됩니다. 교전을 이겼다면 안 죽는 선에서 카정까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타에서는 항상 침착하게 팀원 씨씨에 맞춰서 창을 날리고 원딜 옆 포지션 잡는 게 가장 안정적입니다. 그러다가 상황이 유리해지면 기동력으로 도망가는 적팀 추격하면서 마무리해주면 됩니다.
파괴되었습니다.
계속 잘 굴리다가 여기에서 잘 큰 이렐리아 쪽 견제를 넣어줬어야 했는데 아군이 탈리아를 쫓아가다가 제가 죽어버리면서 게임이 살짝 이상해진 상황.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쪽을 봐줘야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상대가 한번 밀려나야 되는 타이밍에 적극적으로 들어가서 시야를 잡으려고 하는데
난 내 두 가지 모습을
살짝 깊게 견제하는 니코, 이렐리아 이 스킬도 보였습니다. 창을 날려봤는데 운 좋게 최대거리 창이 맞았고 적팀 제일 잘 큰 이렐리아가 죽게 되면서 진영이 무너지는 상대편. 나머지도 전부 잡아내면서 게임을 승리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강의를 받고 싶으시다면 고정 댓글 디스코드 채널로 문의, 강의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멤버십 가입을 통해서 영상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